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V2입니다. TV2 이연입니다.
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볼 거는
초성 퀴즈. 초성 퀴즈.
아, 네, 초성 퀴즈고요. 일단 저는 베스.
저는 윤꽃입니다.
자, 초성 퀴즈. 일단 주제를 정할 건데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주제에 맞는 한 단어를 초성으로 쓴 다음에 그걸 맞추는 겁니다.
네.
이거는 3점을 내야지 이겨요.
주제? 아, 네. 주제는
자, 제가 주제를 말하겠습니다.
네. 주제.
아, 그리고 이거 하면서 힌트를 한 번 쓸 수 있어요.
네.
동물.
동물이 주제입니다. 자, 그럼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위가위보를 해서 네.
주제 동물.
가위가위보를 해서 순서를 정할 겁니다. 안 내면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제가 졌네요.
자, 첫 번째 동물은요.
생각하세요.
네.
5, 4, 니은, 기역, 리을.
네.
자, 이건 뭘까요? 뭘까요, 이게?
여러분도 맞춰보세요. 이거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
이거 뭐지, 이거?
힌트?
뭐지, 이거? 아니요. 힌트 안 쓰고 패스를 쓰겠습니다.
아, 네. 정답은 알려줘요?
네.
너구리입니다.
아, 너구리 이걸 모르네. 네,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네. 생각하세요. 나.
이번엔 쉽습니다.
이응, 리을, 미응.
이건 쉽죠? 이거 하나 제가 주는 거네요, 거의. 일단 여기다 점수판을 쓰겠습니다. 패스.
윤꽃.
아, 그리고 이게 지금 이게 촬영하는 게 조금 위치가 안 좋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이 글씨가 이상해요.
이렇게. 이게 됐다.
글씨가 약간 잘 안 보여요.
패스! 패스!
아, 패스예요.
이거 뭐예요?
정답은 얼룩말이었습니다.
아, 얼룩말 모르더니.
자, 그 다음 주제.
어? 주제가 또 바뀌어?
그 다음 주제는 아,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 주제는 아, 그래.
내가 정하고 싶은데.
아, 제가 하나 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눈꽃님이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 주제는 그 뭐냐.
나이스.
아이고, 잠수타.
그 다음 주제는 음식.
음식입니다.
오, 일단 가위바위보 또 같이.
가위바위보.
다음에 아, 제가 졌습니다.
오케이, 저 먼저 하겠습니다. 오케이, 정했습니다.
뭔데요? 기억. 응?
기역, 기역.
어? 이런 게 있나?
네, 있습니다.
<laughs>
자, 과연 맞출 수 있을지.
이거 먹을 수는 있는 건데, 이건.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우리가 아닙니다.
아, 꿀! 아, 꿀은 아니.
기역, 기역이라고 했어요. 전 쌍기역이라 안 했어요.
그래요?
자, 그리고 이제 하나만 맞추면 바로 끝낼게요. 지금 너무 이거 못 맞춰가지고 그냥 하나로 바로 데스매치로 하겠습니다. 남 생각하세요.
제가 해요?
네.
이거는 쉽다.
기역.
쉽죠?
오호라.
여러분도 맞춰보세요.
이거 뭐지 이거?
아, 엄청 쉽잖아! 오늘 아침에!
아! 김밥!
맞습니다!
제가 이겼다! 베스트 승리!
자, 베스가 승으로 했습니다.
요호! 저희가 아침에 김밥을 먹고 왔습니다. 제가 쓸게요.
베스.
베스. 윈.
영어 모르는 분도 있을 텐데.
아, 그러면 베스 승리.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꾹꾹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눌러!
눌러.
안 누르면 안 돼. 안 누르면 안 된다고.
바이바이.